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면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놀라운 은혜를 매일매일 부어주십니다. 말씀을 사모한다는 것, 새벽을 깨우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우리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자, 종에 대한 법에 대해서도 나오고 있고요. 폭행에 대한 법들, 또한 임자의 책임에 대한 음, 법들, 다양하게 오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될 것들에 대해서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내가 히브리 종을 사면 했습니다. 히브리 종은 같은 종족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종을 영원토록 이제 종으로 거느릴 수는 없었습니다. 자, 여섯 해 동안 섬기게 되어지고 일곱째 해에는 몸값을 물지 않고 나가 자유인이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자, 이것은 안식년의 그런 개념으로 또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안식하는 해, 자, 칠, 일곱째 해가 되어지면 자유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유케 하셨잖아요. 자유인으로서 살게 하셨잖아요. 늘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고 굴레에 빠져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이 종이 단신으로 들어왔으면 단신으로 나갈 수 있는데, 응? 그가 장가를 들어서 아내가 있으면 아내도 함께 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종으로 왔다가 그 상전이 그에게 아내를 갖다가 주었을 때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겼습니까? 그 아내가 아들이나 딸을 갖다가 낳았습니다. 그러면 그것, 그 아내와 또한 아들, 딸들은 상전의 것이었어요. 상전이 줬기 때문에 아, 어떻게 해요? 그러면 어?
그 가족은 어? 상전에게 놔두고 종만 나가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처자를 갖다가 너무너무 사랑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내가 이 집에 그냥 남겠습니다. 종으로 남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이제 재판장에 가고는 문설주 앞으로 나가서 송곳으로 귀를 딱 뚫고 그런 종시토록 그 상전을 섬겨야 된다는 법이 있었습니다. 참 안타깝죠. 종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쉽지 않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온전한 자유자가 되어졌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매일매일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더 이상 죄의 굴레에 빠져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갈 때 그 모든 죄를 격파할 수 있는 온전함이 우리 가운데 생기게 되어집니다. 바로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완전히 믿고 신뢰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할 때 그 모든 죄의 권세를 우리가 뿌리채 뽑을 수 있게 되어집니다. 매일매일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또한 폭행에 대한 법을 십이 절부터 딱 나옵니다. 사람을 쳐 죽인 자는 어떻게 하라 했습니까? 반드시 죽일 것이나. 아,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함부로 죽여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고의로 한 것이 아니라면 어떻게 됐습니까? 자, 이제 그 사람을 한 곳에 정해서 그리로 도망가게 했습니다. 죽이, 죽였으면 다 이제 완전히 죽였기 때문에 응? 도망을 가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이 그렇게 넓지가 않았기 때문에 도망가도 다 잡힙니다. 그런데 한 곳을 정해서 그 도피성을 다 정했을 때 그쪽으로 피신하게 되어지면 안전할 수 있는 그 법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전히 안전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죄가 우리를 정죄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온전하게 평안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되어집니다. 자, 십오 절에 보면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부모를 잘 공경하면, 부모를 잘 섬기면 어떤 복을 주신다 했습니까? 내 생명이 길리라 했잖아요. 어? 장수의 복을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는데, 어? 어머니나 아버지를 치는 자는 이제는 반드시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어? 온전하게 잘 서로를 섬기고 돌봐주고 함께 할 수 있도록, 함부로 사람을 함, 어, 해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음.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또한 반드시 죽일지니라 했습니다. 치는 자뿐만 아니라 저주하는 자까지 하나님께서 그냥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부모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한 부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것들 우리가 감사하면서 하루하루 온전하게 살아갈 때 주님의 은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넘쳐날 것을 믿습니다. 자, 이십이 절을 보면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임신한 여인을 쳐서 낙타하게 하였으나 다른 애가 없으면 그 남편의 청구대로 반드시 벌금을 내되 재판장의 판결을 때릴 것이나, 그러나 다른 애가 있으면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했습니다. 이 모세 법을 보면 참 무섭잖아요. 음? 눈은 눈으로, 눈이 상하면 눈을 빼라는 거예요. <laughs> 무섭습니다. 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주님의 그 은혜 가운데 온전해짐을 우리가 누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구약에 살았다면 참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더욱더 복된 삶인 것을 믿습니다. 날마다 우리는 주님의 그 사랑 가운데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었는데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그 죄값을 받게 된다면 우리는 지옥 형벌을 받을 수 없는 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핏값으로 온전하게 생명을 얻게 되어졌습니다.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보면 이제는 우리의 삶이 자유자로서 날마다 살 수 있게 되어집니다.
자, 이십팔 절에 보면 임자의 그 책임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소가 남자나 여자를 받아서 죽이면 그 소는 반드시 돌로 쳐서 죽일 것이요 했습니다. 짐승이 사람을 받아 죽이면 안 되겠죠. 고기는 또 먹지 말고 임자는 형벌을 갖다 또한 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소가 본래 버릇이 있고 그 임자가 그로 말미암아 경고를 받았는데도 단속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남녀를 막론하고 받아 죽이면 그 소는 돌로 쳐서 죽일 것이고 임자까지도 죽이라고 했습니다. 아, 무섭습니다 정말. 예? 짐승까지도 잘 관리하지 못하면 그 임자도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만일 그에게 속죄금을 부과하면 무릇 그 명령한 것을 생명의 대가로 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아들을 받든지 딸을 받든지 이 법규대로 그 임자에게 행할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자, 소가 만일 남종이나 여종을 받으면 그 소임자가 은 삼십 세겔을 그의 상전에게 줄 것이요 소는 돌로 쳐서 죽일지니라. 짐승을 잘 어? 관리를 못하면 어? 그 짐승은 이제는 죽이라는 것입니다. 관리도 못하는데 어? 그것을 주인에게 돌려줄 수 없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것을 우리는 잘 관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잘 관리하지 못하면 이 구약의 법대로 하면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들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그것들을 사용하며 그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더 귀하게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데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채워주시고 우리에게 흔들어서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가 오늘도 우리 가운데 넘쳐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도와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더욱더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우리의 아버지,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가서 우리의 생명을 주셨고 우리에게 복된 삶을 주셨고 또한 우리에게 많은 것을 허락하신 주님, 이제 주님이 주신 것을 우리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더욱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된 삶으로 우리를 온전한 구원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왕같은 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줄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들, 그 사랑에 감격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이 주신 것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온전한 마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이렇게 살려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복된 삶을 주시고 그 모든 죄를 이제 온전하게 사해 주신 우리 주님, 주님을 온전하게 믿고 따르며 주님을 바라보고 오늘도 살아갈 때 위로부터 내려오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넘쳐날 것을 믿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주께 모든 영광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